안녕하세요. Solutions Architect 신정섭입니다. 이번 영상은 Amazon ECS의 Service Connect 기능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직접 사용해보면서 기능을 함께 살펴보는 내용입니다. 오늘 아젠다를 잠시 살펴보면 Amazon ECS에서 내부 통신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방법들을 살펴보고요. 2022년 re:Invent에서 발표한 Service Connect 기능에 대한 내용과 간단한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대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의 복잡한 내부 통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아키텍처에서는 응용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다양한 resource가 있는데요. 이러한 응용 프로그램이 동적으로 확장되기 때문에 resource는 언제든지 대체될 수 있고 일시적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microservice를 구축한다면 서비스 간의 통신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MSA를 구축할 때 service discovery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여기서 service discovery란 서비스와 서비스가 통신할 때 서로의 위치를 찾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일시적인 resource 사이에서 신뢰성 있는 service discovery와 연결, 그리고 고가용성을 갖춘 연결은 매우 중요합니다. 고가용성을 유지하면서 신뢰성을 유지하는 통신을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첫 번째, 컨테이너를 사용할 때 microservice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매우 많은 서비스로 인해서 통신 복잡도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기하급수적으로 컨테이너들이 증가를 하게 되면 통제 가능한 영역을 언젠가는 넘어서는 순간이 반드시 오겠죠. 그리고 다양한 버전의 애플리케이션과 환경들이 공존할 수가 있습니다. 인프라 레벨의 스케일이 동적으로 확장되는 상황도 고려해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신뢰성과 고가용성을 위해서 routing하는 쪽에서는 이 서비스들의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상태를 판단해서 자동으로 endpoint를 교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복잡한 내부 통신을 위해서 Amazon ECS에서 제공해주는 연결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mazon ECS에서 우리는 총 4가지 방법으로 내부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Amazon ECS Service Discovery를 사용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Amazon Elastic Load Balancer, 즉 ELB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AWS AppMesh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릴 Amazon ECS Service Connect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Amazon ECS Service Discovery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기능은 DNS를 사용하여 작업에 요청을 보낼 수 있도록 자동으로 endpoint를 생성합니다.
AWS Cloud Map과 아마존 Route 53을 통해 필요한 항목이 자동으로 등록되며 클라이언트는 DNS 주소로 요청을 보내게 되면 해당하는 backend 작업, 즉 task로 요청이 전달됩니다. 하지만 DNS 자체는 round robin 방식의 간단한 검색만 제공하고 그리고 클라이언트에서 이 서비스로, 그러니까 task로 직접적으로 트래픽이 가다 보니까 원격 telemetry 정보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또한 DNS 캐시 설정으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서비스 장애 발생 시에 이 caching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두 번째 방법은 아마존 Elastic Load Balancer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고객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법으로 하나의 서비스를 ELB의 대상 그룹으로 지정해서 트래픽을 전달하게 됩니다. 클라이언트는 ELB의 endpoint로 요청을 보내면 listener 규칙에 의해서 쉽게 대상 그룹으로 접근이 가능하고요. 개발자나 운영자는 ELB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디도스 방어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또한 트래픽 지표 확인도 가능합니다. 다만 하나의 VPC 내부에서 통신하기에는 새로운 resource를 추가해야 하거나 애플리케이션이 빠르게 배포가 되어야 하는데 ELB가 이 서비스를 인지를 하고 health check하고 등록이 되는 시간이 좀 걸리는 등의 어떤 비용 및 복잡도의 증가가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AWS AppMesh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서비스 mesh 개념을 기반으로 Envoy proxy를 sidecar 형태로 생성하여 하나의 네트워크층을 이루면서 작업, task 간 트래픽을 proxy하고 상호 연결을 담당합니다. Envoy proxy는 트래픽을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고 암호화나 인증 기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좀 느낌에서 오시다시피 사용법이 복잡하고 처음부터 사용하기 다소 어렵기 때문에 충분한 학습 시간과 테스트를 필요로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주제인 Service Connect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Amazon ECS Service Connect는 2022년 re:Invent에서 정식으로 소개된 기능이고요. 탄력적인 분산 애플리케이션의 구축과 운영을 간소화하기 위해서 새롭게 나온 내부 통신을 위한 기능입니다. ECS Service Connect는 여러 ECS 클러스터와 가상 private cloud인 VPC에 간편한 네트워크 설정과 원활한 서비스 통신을 제공합니다. 애플리케이션 코드를 변경하지 않고도 ECS 서비스 통신의 네트워크 계층을 추가하고 여러분들은 이 traffic insight를 얻을 수 있고 또 이러한 네트워크 계층은 회복력과 탄력성을 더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또한 Amazon ECS 콘솔은 운영 편의성과 간소화된 디버깅을 위해서 실시간 네트워크 traffic metric이 포함된 대시보드를 자동으로 생성하여 제공하고 있고요. 이 대시보드를 여러분들의 CloudWatch 대시보드로 아주 쉽게 추가가 가능합니다.
또 탄력적인 통신을 위한 자동 retry, 그리고 강력한 rolling 배포 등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 심화 시간에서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ECS 클러스터는 기본적으로 namespace를 가지게 되고요. 그런 다음 ECS 서비스를 생성하거나 업데이트할 때 이 서비스 연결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같이 흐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콘솔에서 여러분들이 Service Connect 설정을 업데이트하면 Amazon ECS 에이전트를 통해 Service Connect 에이전트 컨테이너 설정이 자동으로 주입이 됩니다. Amazon ECS 에이전트는 Service Connect 에이전트를 생성하고 애플리케이션 컨테이너를 배포하기 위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ECS 컨테이너 instance에는 먼저 Service Connect 에이전트가 생성되고 추가로 필요한 컨테이너, 즉 pods 컨테이너 등이 배포됩니다. 그리고 Service Connect 관련 환경 설정이 완료가 되면 드디어 여러분들의 애플리케이션 컨테이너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이때 Amazon ECS는 AWS Cloud Map의 namespace에서 미리 등록된 서비스들의 discovery 정보를 가져오고요. 이 가져온 정보를 내부 통신을 위해서 이 Service Connect 에이전트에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이 정상적으로 배포가 되면 Service Connect 관련 정보가 AWS Cloud Map에 반대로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 그럼 Service Connect 설정에 있어서 주의사항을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Amazon ECS Service Connect를 사용하는 경우 클라이언트 서버 모드 서비스의 애플리케이션을 반드시 먼저 배포해야 합니다. Service Connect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실행된 작업은 이미 namespace에 존재하는 endpoint를 확인할 수 있지만 작업 시작 후 namespace에 추가된 새 endpoint는 작업 구성에 추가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클라이언트 모드 서비스의 작업이 먼저 배포된 경우 backend 서비스의 작업 endpoint는 탐색되지 않겠죠. 따라서 클라이언트 서버 모드의 backend 서비스를 먼저 배포하시고 그리고 기존 frontend 서비스와의 동작을 검증한 이후에 클라이언트 모드의 frontend 서비스를 배포해야 합니다. 한 번의 배포가 끝난 이후에는 여러분이 원하는 주기로 각 서비스를 마음대로 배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데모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실습할 샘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클라이언트 서버 서비스인 Cats API와 Dogs API가 있고요. 클라이언트 서비스인 웹 서비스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고양이와 강아지 사진 URL을 얻기 위해 앞서 설명드린 이 두 서비스의 API를 호출하는 형태입니다. 매우 간단하죠?
조금 더 상세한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Service Connect를 활성화를 하게 될 때의 모습입니다. 각 작업 task에는 sidecar 형태로 Service Connect 에이전트 컨테이너가 생성이 됩니다. 실제 서비스 간의 통신은 이 컨테이너가 수행을 하게 되겠죠. 애플리케이션은 여러분들이 설정한 Service Connect DNS 주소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AWS 콘솔에서 직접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AWS의 ECS 콘솔 메뉴가 보이시는데요. 현재 저는 클러스터를 하나 생성한 상황이고요. 이 my cluster라는 걸 생성했죠. 그리고 이 안에는 세 개 서비스가 이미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Frontend 서비스인 웹 서비스, 그리고 backend 서비스인 Cats API와 Docs API가 있습니다. 현재 이 세 가지 서비스 모두 Service Connect는 적용되어 있지 않고요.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이 웹 서비스를 하나 클릭해보면 이 configuration 쪽에 가보시면은 이 Service Connect를 활성을 하게 되면은 이쪽 namespace라든지 이 Service Connect에 DNS가 노출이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나와 있지가 않죠. 그리고 namespace 쪽으로 가시더라도 이 my cluster에 해당하는 namespace가 생성은 되어 있는데 이 namespace 안에는 현재 아무런 서비스가 등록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Service Connect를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이 frontend 서비스는 저희가 EAB를 통해서 노출을 해놨기 때문에 해당 주소로 접근을 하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보이게 되고요. 이 Get Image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각각 강아지와 고양이 사진을 위한 URL을 backend API를 통해서 가져오게 되죠. 그래서 이따 Service Connect를 적용한 뒤에 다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Service Connect를 적용을 해볼 텐데요. 아까 전에 제가 클라이언트 서버 모드의 서비스부터 Service Connect를 활성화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Cats API랑 Docs API를 먼저 Service Connect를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클러스터에서 보이는 이 서비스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 업데이트를 누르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이 서비스 메뉴에 가셔서 configuration에서 이 configure 버튼 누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데이트를 누르게 되면은 이 Service Connect라는 메뉴가 이제 hide 되어 있는데 이걸 펼치셔가지고 Turn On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 서버 모드로 진행을 할 거고요. Namespace는 my cluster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discovery name을 좀 설정을 할 텐데요. 여기 눌러보시면 port alias, discovery, DNS, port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port alias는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걸 선택하시면 되고 discovery에는 이 endpoint를 알 수 있는 alias를 하나 지정을 하고요. DNS는 이제 여러분들이 namespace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DNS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Cats API service connect me라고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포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컨테이너가 3000번 포트로 떠 있기 때문에 3000이라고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고 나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Service Connect가 적용이 되고요. 이 Service Connect는 적용한다고 해서 바로 뭐 적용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배포를 한번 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in progress라고 잠깐 나오는데 한번 눌러볼까요? 그래서 deployment 쪽 가면은 실제로 새로운 그 task가 deployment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Docs API도 마찬가지로 Service Connect를 한번 활성화 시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서비스 메뉴로 들어가셔가지고 configuration을 선택하시고 configure 버튼을 누르게 되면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client and server mode 선택하시고 namespace를 my cluster 그리고 관련된 설정을 Cats API 비슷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연습을 했더니 미리 보기가 뜨네요. 포트도 3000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configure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 Service Connect가 적용된 컨테이너를 다시 띄우기 위해서 새롭게 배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배포 과정에서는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뭐 Service Connect agent부터 시작해서 뭐 pause 컨테이너 같은 추가 컨테이너들 뭐 이런 것들이 순차적으로 뜨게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실제 이 애플리케이션 컨테이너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컨테이너가 배포가 성공이 되면 클라우드 map에 해당 Service Connect 정보를 등록을 하게 되는 거겠죠. Namespace를 한번 가볼까요? Namespace 가보면은 두 개 서비스가 Service Connect 적용이 돼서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지금 deployment는 아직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다음은 제가 이제 AWS Cloud 9이라고 불리우는 개발 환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웹 서비스가 Nginx로 되어 있는데 configuration 파일에 있는 어떤 설정 값을 수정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이제 뒷단의 backend 서비스인 Cats API와 Docs API의 그 DNS 이름을 저희가 설정을 하게 됐고 그 DNS 이름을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Nginx의 이제 proxy pass 설정 값을 해당 DNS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ats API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Cats API Service Connect .me였죠. 포트는 3000번이었고요. 마찬가지로 Docs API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웹 서비스는 현재 그 버튼을 클릭, 그 아까 이미지를 얻기 위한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요. 내부적으로는 Nginx proxy를 통해서 뒤에 있는 Cats API 서비스와 Docs API 서비스로 이렇게 proxy를 통해서 접근을 하게 되죠. 이때 Service Connect의 DNS를 활용하게 되는 겁니다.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build를 했고요. 그리고 태그를 다시 달아서 다시 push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push를 하게 됐고요. 네, 그러면은 이어서 웹 서비스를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웹 서비스에 있는 그 Nginx configuration 정보를 바꿨기 때문에 Docker 이미지도 바뀌었고 이를 ECR 쪽으로 push를 하게 됐죠. 그래서 task definition부터 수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이제 web definition 쪽 가셔가지고 이제 create new revision 해서 해당 이미지를 이 v2 이미지 URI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create를 하게 되면 이 revision이 새롭게 생성되게 되고요. 해당 최신 revision으로 이 웹 서비스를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셔서 이제 업데이트를 누르게 되면요. 이제 revision을 최신 버전으로 수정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Service Connect를 활성화시킵니다. 여기서는 이제 client side only mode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왜냐면은 이 front 서비스인 이 웹 서비스는 service discovery 정보를 업데이트 받아가지고 뒷단의 backend 서비스로 트래픽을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고 자신의 정보는 또 등록할 필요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client side only mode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별도로 추가할 뭐 정보는 없고요. 이 advanced를 누르게 되면은 뭐 log collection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요. 한번 웹 서비스 관련해서는 이 log collection을 활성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업데이트를 누르게 되면은 네, 이렇게 웹 서비스도 이제 Service Connect 적용이 됐고요. 지금 현재 새롭게 배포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웹 서비스가 배포될 때까지 저희는 이제 Docs API랑 Cats API 서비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서비스 메뉴로 들어오셔서 configuration 쪽 가보시면은 아까는 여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 Service Connect 서비스에 DNS랑 그리고 namespace 그리고 alias 등이 노출이 되고 있죠. 그리고 Health and Metric 쪽으로 가보시면은 기존에 보였던 이 CPU 메모리 utilization 지표 말고도 이 traffic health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내부 통신이 이루어지면 이 traffic health 쪽에 incoming, outgoing 관련된 metric 정보가 보이게 되고요. 이거는 이제 Cats API도 마찬가지입니다. Cats API도 가보시면은 Service Connect 정보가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Health and Metrics 쪽 가보시면 이 incoming, outgoing traffic health를 대시보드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traffic health 대시보드는 여기 보시면은 Add to Dashboard라는 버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CloudWatch 대시보드로 쉽게 추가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웹 서비스가 아직도 배포 중인데요. 웹 서비스도 한번 살펴보시면 이 Health and Metrics 쪽에 Service Connect 활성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traffic health가 보이는데요. 웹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client side only 모드로 했기 때문에 outgoing traffic health만 보이게 됩니다. 예, incoming이 없죠. Configuration을 가셔도 이제 뭐 namespace라든지 Service Connect 관련된 내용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Only the client option is turned on 이런 식으로만 보이게 되죠. 네, 그러면은 실제 서비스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ELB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그 front 서비스로 들어온 상황이고요. 이 웹 서비스에 실제 get image 버튼을 누르면 실제 내부 통신을 통해서 이 사진 URL을 잘 가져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et image와 get image를 했을 때 실제로 강아지 사진, 고양이 사진을 잘 가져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네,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전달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Service Connect 사용하기에 한 단계 진화된 버전으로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